네, 한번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마을 변호사 백수범입니다. 저는 천구백칠십팔 년 성당시장 쪽 대명 일동에서 태어났다고 들었습니다. 몇 년 뒤에 중구 봉산동으로 이사를 해서 대구초등학교에 들어갔습니다. 이 학년 때까지 다니다가 다시 남구 대명동에 남대구 세무서 쪽으로 이사 가서 거기서 좀 오래 살았습니다. 대명초등학교 졸업하고 시민중학교 친한 친구랑 자전거 타면서 삼 년 동안 시민중학교 다녔고요. 그리고 대구고등학교 가서 졸업할 때까지 계속 대명동에서 살았습니다. 초등학교 때는 뭐 웅변 재밌게 했었습니다. 뭐 대회도 많이 나가고 그때는 뭐 방공 웅변 대회, 교통안전 웅변 대회 이런 게 주로 있었고요. 너무 이제 뛰어다니고 노는 거 좋아하고 성격이 좀 급하다고 부모님이 서예 학원도 오래 보내셨어요. 태권도 학원 가서 뭐 실컷 땀 흘리고 재밌게 잘 놀았고 유단자입니다. 일단입니다. 중학교 때 서태지와 아이들이 나왔어요. 어, 처음으로 어떤 문화적인 충격 같은 거를 경험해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에서 이제 서태지와 아이들이 티비에 나오면 넋을 잃고 보고 있으니까 부모님이 텔레비 너무 많이 본다고 혼내셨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. 고등학교 가서는 방황을 좀 하기 시작을 했어요. 어, 친구들하고 뭐 이런저런 일탈을 많이 했습니다. 그때가 참 제일 답답하면서도 재미있었던 그런 시절인 것 같아요. 전형적인 그런 모범생하고는 거리가 멀었고요. 좀 항상 자유롭고 싶어하는 뭐 그런 학생이었습니다.